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이렇게 한번 보는 게 더 중요해요. 알겠죠? 네. 허경영 강의는 들으나 마나예요. 그 사람 <laughs> 얼굴 한번 보는 거, 그게 100만 불짜리예요. 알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내 강의는 듣고 나서 가면 다 잊어버릴 거예요, 아마. 그런데 그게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가 누구하고 이야기하다가 그 말이 나와. 자기도 모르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 기억이 되고 안 되고 신경 쓰지 말아요. 네. 강의 듣는데 이 자리에 왔다. 그게 이 사람이, 우리 인간이 이거는 생전 투자야. 생전. 살아있는 동안에 투자하는 거. 투자, 던질 투자. 돈을 던진다 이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시간도 투자야. 왜 허경영한테 와서 1시간, 2시간 투자했냐? 이 시간도 투자고 물질도 투자인데 생전에 사람들은 물질 투자에만 미쳐 있어요. 그래 안 그래요? 이 물질 투자 많이 한 사람 늙을 때 보면 자식들 상속 싸움하고 난리가 나버려요. 근데 사람은 자식들한테 정신 투자를 해야 돼. 그래서 이 세상에 여기보다 우리가 투자를 어디다 해야 되냐면은, 여기는 투자 전문 회사 같으네. <laughs> 아니, 내가 무슨 투자 전문 회사 강의하는 것 같아요. 사후 투자. 여러분이 죽어서 어디를 가느냐. 이 투자는 무서운 투자예요. 여러분이 길을 가다가 교통사고로 그냥 죽는 사람도 있고, 목을 다쳐서 반신불수가 된 사람도 많아요.
백열준 씨, 이거 보세요. 딴 데 가지 마시고.
이 차 뒤에서 받아버리면 목이 뒤로 제껴져 가지고 평생 아랫도리를 못 써. 그런 사람 많아요. 그런 순간적으로 사후 세계로 가게 돼 있어. 순간적으로. 그런 사후에 대한 투자를 사람들은, 이거는 물질 투자입니까? 뭡니까? 시간 투자예요. 시간 투자. 시간 투자인데 엉뚱한 데 가서 아무리 기도하고 뭘 하고 해봐야 헛투자야. 근데 허경영의 얼굴을 몇 번 봤다. 그러면 이제 저쪽에 가면은 뭐가 있다고요? 하늘에 가면은, 백궁에 가면 뭐가 있어요? 에? 뭐를 하게 된다고 내가 이야기했습니까?
석고대죄하죠, 그죠? 그러면 이 석고대죄 이런 엄청난 사람이 앞에 앉아 있어. 그 밑에 매일 죽는 사람이 우리나라만 얼마 죽죠? 1년에 얼마 죽죠? 26만 명이 죽어요. 그러면 26만 명이 1년 내내 하루에 얼마씩 딱딱 석고대죄를 해. 찾아오죠, 그죠? 그럼 전 세계에서 죽는 사람 숫자가 있어. 그거를 한 명도 안 빠지고 다 만나보는 사람이 하늘에 가보면 여러분이 보는데 그 사람 얼굴이 상당히 안 무서워요. 예, 예. 안면이 있거든. 어디서 많이 봤거든. 근데 그 사람을 딱 마주보면은 그냥 그 사람은 좋은 곳으로 가버려. 백궁으로 가버려. 왜? 지상에서 안면이 있었다는 거, 이게 무서운 거예요. 이거 사후투자. 알겠죠? 근데 맨날 같은 인간들 얼굴만 가서 쳐다보는 거야. 허경영 외에는 그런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없습니다. 다 욕에 떨어져요. 다 떨어져. 뭐 아무리 아무리 큰 인물도 이게 다 떨어져. 허경영 사진과 허경영 이름만 안 떨어져. 그리고 그 사람의 강의는 중요하지가 않아. 그 사람을 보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은 지금 이제 가도 되는 거야. 지금 가도. 알겠죠? <laughs> 예, 근데 내 강의에 너무 신경 쓰지 말아요. 그 대신에 지금 말한 걸 명심해야 됩니다. 여러분은 죽어서 요거, 죄, 알겠죠? 죄를 스스로 고개 숙이고 벌을 받겠다고 석고대죄 자리가 있는데 엄청난 빛이 나는데 이 빛 앞에 여러분이 앉으면 내 얼굴이 잘 안 보여요. 알겠죠? 근데 나는 여러분 얼굴이 보이겠죠? 보이는데 내가 눈을 감는 순간이 있어. 이렇게 사람을 보다가 눈을 싹 감으면 내 얼굴이 착 보여요. 알겠죠? 빛이 안 보여. 그때는 내 얼굴이 탁 앞에 나타나. 그 자가 여러분의 운명을 결정하는 사후. 근데 내가 대통령 되겠다는 사람이 무슨 종교도 아니고 그래요. 그러나 이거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나는 초종교, 종교 위에 있어요. 전 세계 종교를 다 좋아해. 참 목사 보세요. 목사. 이게 소구자 맞죠? 소구자. 소구자가 요게 붙으면 목자가 되는 거야. 소의 아버지. 소의 아버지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소를 지키는 아버지니까 목자지, 목자. 여기 놈자자 붙으면 목자 맞아요. 여기 서성사자가 붙으면 목사죠. 그죠?
그렇잖아요. 그러나 여러분이 잘 아는 검사다. 검사다 그럴 때는 이 사자가 붙나요? 스승사자가? 검사는 여러분이 월급 주고 시키는 일꾼이야. 일사자. 맞아, 맞아. 검사는 존경 대상입니까? 아닙니까? 일꾼이야. 일사자. 목사는 일꾼입니까? 존경 대상입니까? 존경 대상. 스승이야. 스승. 맞아, 맞아. 성녀나 목사나 신부님은 여러분의 스승이지 일 시키는 사람이 아니야. 판사? 판사는 또 뭐 하는 사람인가 한번 보자고. 그래, 안 그래요? 칼을 들었어. 손에 칼을 들었다고. 칼 아닙니까? 칼을 들고 있는 사람이야. 그 사람 뭐 하는 사람이야? 일꾼이야. 맞아. <laughs> 일사자. 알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 글자가 스승사자는 선생님 할 때 붙고 목사나 성녀 할 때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검사나 판사 위에 있다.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검사나 판사는 죄 안 진 사람은 무서워할 필요 있어 없어요? 없는데 생전 투자를 결정하는데 요 사람들이 필요해. 맞아, 맞아요. 사후 투자를 결정하는데 이런 사람들이 필요하죠. 목사한테 교육을 잘 받고 스님한테 잘 받아서 나중에 오면 허경영을 만날 기회가 있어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대답이 잘 안 들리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이 대답을 크게 할 때 배에서 힘이 나오면서 근육이 한 600개가 움직여요. 알겠죠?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